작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목은 오늘 밤에 만나요. 32카운트 4wall, 레벨은 beginner입니다. No tag no restart. 섹션 1부터 설명드릴게요. 섹션 1, 오른발 side together side, 왼발 back rock recover, 왼발 side together, 오른쪽 4분의 1로 왼발 back, 오른발 back rock recover. 카운트 해보겠습니다. 1 and 2, 3, 4, 5 and 6, 7, 8. 섹션 2, 오른발 앞방향으로 forward 방향으로 toe touch, 힙을 오른쪽으로 롤링해서 together, 왼발 toe touch, 힙을 이번에는 왼쪽으로 롤링해서 together입니다. 카운트 1, 2, 3, 4, 5, 6, 7, 8. 섹션 3, 오른쪽 대각선 방향으로 오른발 사이드, 왼발 크로스, 사이드, 왼발 킥, 왼발 그대로 back 방향으로 사이드, 오른발 크로스, 왼발 사이드, 오른발 킥. 왔던 길을 다시 가시면 됩니다. 그럼 카운트라면 1, 2, 3, 4, 5, 6, 7, 8. 섹션 4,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고 힙을 오른쪽으로 4번 bumping 하시면 됩니다. 1, 2, 3, 4. 이번에는 왼쪽 사이드로 놓으면서 왼쪽으로 1, 2, 3, 4 이렇게 왼쪽으로 4번을 bumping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full count 보여드리겠습니다. 1 and 2, 3, 4, 5 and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두 번째 wall. 1 and 2, 3, 4, 5 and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세 번째 wall 1 and 2, 3, 4, 5 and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네 번째 wall 1 and 2, 3, 4, 5 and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